네, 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 티비입니다. 시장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어, 개인 투자자들, 특히 주식 입문한 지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 아, 왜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는지, 어, 조정은 길고요. 사실 상승은 굉장히 짧은 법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경험을 더 해 나가시면서 이런 조정을 잘 감내하고 견뎌내는 것이 앞으로 또 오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시장을 준비하는, 또 기회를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준비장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시간이 갈수록, 어, 이제 다시 추세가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점점 다가온다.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해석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주가의 흐름이 좀 좋지 못하고, 어, 조정을 받고, 어, 또 주주들에 대한 어떤 신뢰도 문제가 많이 불거져 나오면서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무상증자, 글쎄요. 지금 시장에서는 호재성 재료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어, 무상증자 무조건 주가가 오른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예, 좀 깊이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추세적으로 잘 올라갈 수 있는 회사들은요, 무상증자라는 그런 이슈를 빼고서도 실적이라든가 성장성이라든가 수급이라든가 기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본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거를 꿰뚫어 볼 수 있는 직관력이 여러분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주식공장장 티비에서 다뤘던 종목군도 중심으로, 어, 하나하나 무상증자를 빼고 본질을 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 봐야 되는지, 하나기술, 또 에이치엘비, 또 오늘 발표한 알테오젠, 아, 그리고 이미 또, 어, 무상증자 이후에, 에, 또 주가가 좀 많이 올라서, 어, 각광을 관심을 많이 받았던 셀리버리까지 한번 오늘, 아, 여러 종목을 통해서 무상증자, 과연 우리가 무상증자를 발표하면 무조건 주가가 오른, 오르는 것처럼 마냥 기뻐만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이런 이슈를 빼고서라도, 어, 본질을 얼마나, 아, 우리가 또, 어, 생각을 해보고 그 부분과 맞춰서 주가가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가늠해보는, 어, 시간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이, 에, 대부분 또 바이오 기업에 집중이 되고 있다는 점도 한번 우리가 조금, 어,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닌가, 아, 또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무상증자를 빼고 그 기업의 본질 가치를 꿰뚫어 봐야 된다는 논리로 오늘 영상 컨텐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투자 무료 회원 가입 안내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러분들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문을 보니까 최근 무상증자를 결정한 주요 바이오 기업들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해 하자라는 그런 차원으로, 어, 좀 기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음, 제약, 바이오, 화일약품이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 그죠? 뭐 에이치엘비는 백 퍼센트, 어, 그 다음에 뭐 셀리버리는 지난 일월 달에 백 퍼센트 무상증자, 어, 뭐 권리락까지 다 됐죠. 음, 뭐 대원제약, 또 동구바이오제약, 또 많이 이 외에도, 어, 많이 있습니다. 어, 제이브이엠이라든가, 그죠? 또 오늘 알테오젠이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 발표를 했죠. 어, 하나기술, 바이오 기업은 아닙니다만 하나기술도 역시 또 백 퍼센트 무상증자 발표가 지난주에 났죠. 어, 그런데요, 여기 보시면 증자를 한 기업들 대부분이 지금 적자, 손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어, 특히 이디지씨라고 하는, 어, 이런 제약업체, 작년도 진단키트 때문에 많이, 예, 그죠? 어, 계열사의 그, 어, 진단키트, 음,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았던 이디지씨, 어, 오십억 원 손실에 오 년째 적자를 지속하고 있다. 에이치엘비도 지금 적자폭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뭐 허위 공시 이런 부분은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어요. 그렇죠? 어, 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 진양곤 회장이 주가, 특히 주주를 위해서 많이 또 신경을 쓰는 걸로 좀 알려져 있잖아요. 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계속 손실이 늘어난다라는 것이 가장, 어, 걸림돌이 됩니다. 에이치엘비의 어떤 가치, 잠재력을 보게 되면, 어, 상당히, 예, 기대가 많이 되는 종목이면 틀림없습니다만, 빨리 레코드를, 적자폭을 줄이던가, 그죠? 흑자로 전환이 돼야지만, 아, 지금 이 본질의 가치가 살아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계속해서, 어, 손실을 보고 있다. 그죠? 아이큐어도 그렇고 제넨바이오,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도, 어, 작년도에 백칠십억이 넘는 어떤 손실을 봤다. 하나기술도 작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소폭 적자가 나왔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증자만 하게 되면 무조건 주가가 올라가느냐. 자, 최근 여러분 보세요. 이제 일월, 일월 달에 셀리버리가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발표를 함에 따라서, 자, 작년 구월부터 주가가 정체됐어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장에, 장이 좀 안 좋아서 이렇게 주가가 좀 밑으로 처졌는데, 무상증자 발표를 함에 따라서, 어, 그죠? 팔만 원 오천 원에 있던 주가가 얼마까지 갑니까? 이십만 원까지. 백 퍼센트가 넘게 단기적으로 올랐죠. 그죠? 자, 이런 걸 보게 되면, 어, 무상증자가 좀 호재는 호재인가 보다라고 우리가 이제 인식할 수 있는데, 그 이후의 주가를 보자라는 것이죠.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셀리버리처럼 최근에 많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고 또, 어, 성장성이 많이 부각되는 그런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오른 거에 절반이 빠져버리네요. 그죠? 물론 이제 시장이 안 좋았던 영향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죠? 또 바이오 업황 자체도 환경 자체도 부진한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만, 어, 이십만 원이 넘었던 주가가 십일만 원까지 떨어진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 다소 좀 오버된 그런 부분이 아니냐. 물론 그 이후의 주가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죠. 그럼 지금 현재까지의 위치로만 본다면 무상증자 발표했을 때가 팔만 원대였는데 지금 십이만 원대예요. 그죠? 뭐 오르긴 올랐네요. 그죠? 근데 너무 지금 앞서가는, 무조건 무상증자를 추구하는, 아, 무상증자 했으니까 무조건 오를 거야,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이거 물론, 어, 이런 어떤 상처 이후에 주가가 많이 올랐죠. 어, 뭐 허위 공시네 뭐니, 또 지금 또 증선이, 그죠? 증선이 또 판결이, 결정이 또 연기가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잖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에이치엘비에 더 유리해지고 있는 그런 환경인 것만은 분명해요. 사실 뭐 일간지로부터 한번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안 좋아서 상처를 입었었죠. 이후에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다가 회사는 반격에 나섰죠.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발표를 하면서. 자, 에이치엘비는 기준일이 삼월 십육일이에요. 어, 그러면 어, 언제까지 에이치엘비를 갖고 있어야 무상증자를 받습니까? 그렇죠. 이번 주 금요일 삼월 십이일까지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어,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 갖게 됩니다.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에이치엘비는 를 각, 사도, 어, 백 퍼센트 증자를 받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에이치엘비는 그렇죠. 주가의 어떠한 강도, 강세 이런 부분이 좀 이어질 수 있어요. 즉 주-, 어, 시장 흐름이 안 좋아도, 어, 뭐 구만 원 근처까지, 아, 심지어는 구만 원 이상까지도 반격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문제는 다음 주부터의 에이치엘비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제자리로 내려오게 된다면 그 본질 가치가 많이 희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은, 어, 그런 부분을 한번 눈여겨보셔야 돼요. 무조건 에이치엘비, 어, 저도 사실 굉장히, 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음, 어, 음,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에이치엘비인데, 어, 그 본질을 흐릴 수 있을지. 어, 물론 회사 측에서는 주가가 좀 더 부진하게 되면 추가로 무상증자를 계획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아, 근데 저는 에이치엘비가 급선무가 뭐냐면, 뭐 엔디에이도 중요하고 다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 실적의 적자폭을 줄이는 게 가장 우선이 돼야 된다. 아, 그렇게 본다면 올해, 아, 물론 이런 구설수, 이런 루머 이런 것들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예, 회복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도 중국 쪽에서 항서제약의 이 리보세라닙 관련된 매출이 에이치엘비 쪽으로 잡히면서 적자폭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가시화돼야지만, 어, 주주들의 어떤 신뢰도 문제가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단순히 그냥 주가가 빠졌다라고 해서 또 주주를 위한다라고 해서 무상증자를 막연하게 발표하는 것 자체가 능사는 아닐 것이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화일약품도, 어, 지금 무상증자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오늘은 좀 주가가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어, 최근에 무상증자를 발표한 기업들, 어, 제이브이엠도 뭐 배당도, 현금 배당도 하고 또 무상증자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었습니다만 다시 조금 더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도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죠? 무상증자 발표하고 나서. 근데 주가가 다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예, 나오고 있다는 거 좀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 발표한 알테오젠. 아, 주가가 밀려 내려오는데 오늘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알테오젠 기준일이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러면 삼월 이십삼일, 그죠? 삼월 이십삼일까지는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약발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 알테오젠 일단, 아, 호재성 재료로, 어, 접근이 되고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단기적인 어떤 이슈를 가지고 접근하는 건 여러분들이, 예, 지금 시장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예, 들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어, 좀 뭐 무조건적 무상증자가 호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여러분 자제를 좀 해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이 외에도 올해 무상증자를 결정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그죠? 바이오주를 제외하더라도, 어, 이미 일월 달부터 뭐 제넨바이오부터 해서 카페이십사, 뭐 셀리버리, 예, 이런 종목군도 여러분들 하나하나 주가 흐름을 한번, 아, 제가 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올해 무상증자를 결정한 종목군들 한번 주가의 흐름을 짚어보시면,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하나기술에 대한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죠. 하나기술도 무상증자 백 퍼센트를 발표를 하고 금요일날, 어, 장, 강하게 떴고 이틀 조정을 받았어요. 이제 하나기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최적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렸는데요. 어, 한번 볼까요? 자, 하나기술의 흐름 한번 볼게요. 하나기술은 글쎄요, 어, 무상증자 얘기가 나오면서 대량 거래가 한번 유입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틀 퉁퉁 떨어졌는데 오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오늘 물론 장은 떨어졌습니다만 하나기술 뭐 장중에 좀 올랐습니다만 저는 거래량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굉장히. 자, 보실게요. 자, 일단 조정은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이 거래량 하나로, 이때 거래량이 몇 주입니까 여러분들? 거의 백오십만 주 가까운 거래량이 드러나, 아, 나오면서 물론 이제 하나기술도 무상증자 발표했던 그런 이슈, 그런 프리미엄이 분명히 작용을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주가를 보시면, 어, 이틀 떨어지고 오늘 보합이에요. 근데 거래를 보시면 백오십만 주 거래 이후에 월요일날 거래량이 이십사만 주, 어제 거래량이 십팔만 주, 오늘 거래량이 십오만 칠천 주. 야, 완벽하게 거래를 줄이면서 관리, 주가 방어를 잘 해 나가고 있다는 점, 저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그래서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본격적으로 한번 우리가 붙어볼 시점이 이제 됐다. 거래량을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자 이런 어떠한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좀 드렸던, 어, 기억이 납니다. 어, 중요한 건 뭐냐면 물론 뭐 하나기술도 이런 이슈에 의해서 주가가 올랐다 손 치더라도, 어, 글쎄, 어제는 뭐 테슬라가 올라서 오늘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반등에 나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나기술은 조금 성격이 좀 달라요. 그죠? 어, 대부분 오늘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슬라 영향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다 떴거든요. 근데 오늘 다 음봉이에요. 거의 다가 음봉이에요. 시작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보합까지 밀렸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마이너스로 떨어졌어요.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도 플러스 폭이 많이 둔화가 되면서 끝났죠. 그런데 하나기술만은 오늘 십자선이 나오면서 거래를 완벽하게 줄이면서 관리를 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기술적으로는 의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기준일이 언제냐면요, 삼월 이십삼일이에요. 삼월 이십삼일이면 어, 다다음 주 화요일이니까 어, 다다음 주 삼월 십구일까지 하나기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기 때문에 이번 주 말고도 다음 주까지도 이 이슈는 조금 더 부각될 가능성은 있다. 그런데 권리락 이후에, 그죠? 어, 그 권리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시점 이후의 주가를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바이오주들 어, 중심으로 어, 체크를 반드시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하나기술 역시도 다다음 주부터의 주가 흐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뭐 하나기술이 어, 작년도에 소폭 적자가 났습니다만 올해부터 지금 수주 받는 걸 보게 되면 아, 글쎄요, 올해 실적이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이차전지 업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어, 조심스럽게 전망을 또 해봅니다. 무엇보다도 전타입 전지 또 국내 배터리 삼 사를, 삼 사 고객사를 모두 확보했다라는 점, 일본, 중국, 유럽 완성차 배터리 제조업체들을 계속해서 협력업체로 삼고 있다라는 점, 그렇죠? 아, 고객, 글로벌 고객사의 레퍼런스가 계속 확대가 되어, 되고 있다라는 점, 극판, 조립, 화성, 패키징 공정, 전체 공정의 턴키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독보적인 기술력, 이런 부분, 또 하나 더 다양한 신사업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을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가 재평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을 더욱더 여러분들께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주가야 오를 수 있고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당장 오늘 내일 주가의 흐름은 알 수 없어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알 수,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만, 이런 어떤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거기다가 무상증자까지 해주는 그런 회사라고 한다면, 업체라고 한다면, 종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선택을 해서 시간의 힘을 믿고 한번 끌고 가볼 수 있는, 끌고 가볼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군들 중에서 여러분들 한번 옥석을 가려보는 그런 어떤 공부의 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오늘은 이 정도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투자 문자회원 가입 안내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에 있습니다.
신한은행 계좌로 입금해 주시고 전화번호로 성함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지금처럼 장이 안 좋을 때 문자 회원 가입하시는 게 훨씬 유리해요. 근데 이제 저희들이 보면 장이 좀 올라오고 또 주가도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좀 곤란하긴 한데 지금처럼 조금 한산할 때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시는 것이 앞으로 이어질 어떤 상승장을 대비해서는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어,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하기, 좋아요 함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